안녕하십니까. 정동환입니다. 우리나라 노동운동사에서 1987년은 아주 의미 있는 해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엄청났었죠. 노동조합 수, 노동조합원 수, 노동조합 조직률 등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었습니다. 1987년 이후 노동운동이 이렇게 활성화된 것은 6.29 선언으로 노동운동에 대한 억압이 풀린 데 있지만 그것을 뒷받침한 것은 1986년 이후 지속된 3저 호황과 국제수지 흑자라는 경제적 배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3저로 인한 경제 호황과 맞물린 엄청난 민주화 요구는 우리가 익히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었죠. 많은 사람들이 당황합니다. 그 가운데 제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충격적입니다. 충격적이에요. 요즘 벌어지는 이 노동쟁의를 보면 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생각은 안 그래요?
쟁의가 발생한 사업장마다 회사는 긴급회의에 돌입했다.
김 부장, 먼저 임금 문제. 대체 노조 측이 요구하는 임금 인상률이 얼마입니까?
노조 측에서 요구하는 임금 인상률은 30% 인상에 연 400%인 현 상여금을 연 600%로 인상을...
연 600%라니! 노조 측에서 그렇게 요구를 한다고 김 부장 당신은 아, 그렇습니까? 하고 그대로 다 받아 적어 왔어요.
죄송합니다.
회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를 설명했어야지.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사측에 요구하는 처우 개선도 있다면서요.
예, 사원 아파트와 관련해서입니다.
사원 아파트는 왜요?
사원 아파트의 경우 기능직 근로자의 경우 9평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비해 사무직인 경우는 27평이 배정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블루칼라와 화이트칼라 간의 차별이다. 그래서 이를 해소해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점심시간에 체조를 하는 것과 관련해서입니다.
점심시간 체조. 그거는 회사가 근로자들의 건강을 위해서 시행해왔던 게 아니요. 그런 건 제대로 얘기를 했어야지.
예, 제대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노조 얘기로는 이 회사가 근로자의 건강을 위해서 체조가 필요하다 판단했다면 점심시간 이후 일과 중에 시간을 내서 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아, 그래. 그 점심시간은 왜 안 된답니까?
점심시간은 개인 볼일도 좀 보고 쉬어야겠답니다.
그 사원들의 건강을 위한 체조는 뭘 생산해내는 일이 아니잖아. 근데 그것을 작업 시간을 쪼개서 한다는 게 말이 되나?
점심시간은 휴식시간인 만큼 그런 차원에서 인정해달라는 얘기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뭐요? 그럼 뭐길래 왜 말을 못해?
회사가 그동안 분식결산을 해왔다면서 경영 내용을 상세히 공개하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요?
노조의 주장은 사실은 회사가 어려운데 분식결산을 통해 금융권으로부터 대출을 받았다. 이런 상황에서 회사가 부도라도 나면 그 손해를 고스란히 근로자들이 떠안게 되는 거라고 하면서
그래서
회사 경영 상태를 정확히 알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뭐? 그 자기네들이 경영자야? 그 말은 전적으로 회사를 못 믿겠다는 거 아니요?
못 믿겠다기보다는 동반자적인 관계로 인정을...
나! 그러면 회사 문 닫습니다. 회사 안 합니다!
그해 여름, 노사분규가 그토록 많았던 이유에 대해 적잖은 분석들이 나오는데 대체적인 분석은 이랬다. 대한민국 발전의 원동력이었던 노동인력이 그간 정당한 대우를 받아오지 못하다가 6.29 민주화 선언 이후 사회적으로 민주화 분위기가 형성되자 가두고 눌러놓았던 요구를 봇물처럼 쏟아냈고, 그런데 그것을 해결해가는 과정이 노사 모두에게 미숙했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이다. 어쨌든 그런 가운데서 재계의 불만은 적지 않았다. 특히 전경련 회장이던 구자경 럭키금성 회장은 기자간담회에서 이와 같은 불만을 노골적으로 털어놓았다.
요즘 파업 현장에서 무슨 소리가 나오는지 압니까? 근로자들이 우리를 보고 죄벌이라 합니다. 죄벌. 아참, 기가 안 차습니다.
회장님, 그 죄벌이라뇨? 무슨 뜻입니까?
죄인하고 재벌의 합성어. 죄벌이요, 죄벌.
아, 예.
웃을 일이 아닙니다. 요즘 파업 현장에서 노와 사이의 관계는 딱 극입니다. 착취하는 계급과 착취당하는 계급.
회장님, 물론 지나친 감도 없잖아 있습니다만, 그러나 또 노동자들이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현장에서 정당한 대우를 못 받아온 건 사실 아닙니까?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내가 무슨 생각인들 안 해봤겠습니까?
사실 우리나라가 이만큼이나 살게 된 게 근로자들의 노고가 컸다는 것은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근로자들만 이랬습니까? 우리 경영자들도 밤잠 못 자고 의자 엉덩이에 몸 뻗치고 이랬습니다. 근데 재벌이라니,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말입니까?
그런 마음이시면 기업할 맛 안 난다는 생각도 드시겠습니다.
왜 아닙니까? 들다 마다요. 진짜 막 그러십니다. 요즘 같아서는 차라리 태국에 나가서 사업을 하는 게 낫겠다, 막 이런 생각마저 듭니다.
당시 노사관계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나마 우리가 민주화라는 상황을 학습해본 경험이 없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6.29 선언 이후 갑자기 민주화 바람이 불어옵니다. 당연히 그간 억눌리고 억눌려왔던 요구가 노동계에서 터져나옵니다. 노사 간의 대화와 타협이라는 학습이 채 이루어지기도 전에 말이죠. 그러다 보니 상황은 극한으로 치닫습니다.
노사관계는 전반적으로 극한으로 치달았다. 몇몇 사업장 중에는 노사가 대화와 타협을 통해 극적인 합의를 이루어내는 것도 있었으나 적지 않은 사업장은 갈등의 골이 깊어갔고 파업으로 인한 조업 중단 사태도 길어졌다. 그렇게 되자 재계는 정부의 보다 강력한 개입을 요구하기에 이른다.
정부가 공권력이라도 동원을 해주셔야 합니다.
공권력이요?
예, 공권력이요. 경제수장이신 정 부총리께서 경찰청에라도 협조를 얻으셔서.
지금 정부를 찾아와서 공권력을 동원해 해결해달라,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거는 곤란합니다.
부총리님!
기업하시는 여러분들의 어려움은 알겠지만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노사 갈등을 공권력에 의존해서 해결하려는 발상은 미봉책입니다. 민주화 시대에 걸맞게 노사가 대화와 타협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 대화와 타협이라는 게 안 되니까.
사측이 먼저 낮은 자세를 갖고 근로자들을 만나십시오. 죽어도 이건 안 되라는 선을 그어놓고 계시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하하. 아니, 정부 관료라는 분의 발상 자체가, 아니, 저기, 어디 다른 나라에서 살다 오신 것 같습니다. 이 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동 현장은 혈투의 장이 된 지 오래입니다. 아니, 관료들이 머릿속으로 꿈꾸는 그런 곳이 아니라고요.
그즈음 대통령 전두환은 노태우 민정당 대표를 비롯해 장세동 전 안기부장 등과 골프 모임을 위해 서울 인근의 한 골프장으로 이동 중이었다.
노 대표가 지금 대선으로 한창 정신이 없을 텐데 골프 칠 시간이 있으실 모양입니다.
우리가 골프 치는 게 단순히 운동하려고 치는 게 아니잖아. 응? 안 그래, 세동이?
그렇긴 합니다만 각하께서 뭐 특별히 하실 말씀이 계신 겁니까?
정 부장.
예.
전경련의 구자경 회장이 말이지. 에? 이렇게 불신을 받으면서는 기업을 못하겠다. 차라리 태국으로 나가겠다 했다는데 그거 어찌 생각해?
화가 나서 감정적으로 한 말이긴 합니다만 전경련 회장이 말했다 하기에는 좀 적절치 못했다고 봅니다.
오죽했으면 그런 말을 했겠나. 노태우가 대선 전략을 위해서 나 전두환이는 권위주의 시대의 상징이고 자신은 민주주의 시대를 열어가는 인물이다. 그렇게 하는 것까지는 내가 이야기를 해줬어.
예.
그런데 이 경제를 망치는 거는 내가 못 본다고. 어? 전경련 회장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정도면은 경제가 위험하다는 적신 아니야? 적어도 여당의 대선 후보라는 사람이 노사관계를 이래 수수방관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 요새 대선 준비로 많이 바쁠 텐데 이래 시간을 내서 고맙구만.
아무리 바빠도 각하께서 골프를 치자고 하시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노 대표,
예, 각하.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지금 아주 잘하지 않으면은 경제가 엉망이 되겠다. 어? 3조의 호기로 우리 경제가 모두들 잘 나간다. 아주 좋다 하지만은 이 망하는 건 한순간이야.
아니, 각하, 갑자기 그런 말씀은 왜 하십니까?
구 회장이 우리나라에서는 사업을 못하겠다고 했어. 구 회장이 누구야? 어? 전경련 회장이잖아.
지도 왜 근심과 걱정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경제가 민주화로 가는 과정에서 한 번은 치러야 하는 대가라고 봅니다.
경제민주화?
너 처음 듣는 말인데.
아, 예. 요즘 제가 경제 공부를 하고 있는 김종인 의원을 비롯해 몇몇 경제학자들이 자주 하는 말입니다. 이제 민주화 시대를 맞아서 경제도 민주화가 되어야 한다. 그간 재벌들에게 집중되어 왔던 특혜, 없앨 것은 과감히 없애고 중소기업도 차별 없이 경쟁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실제 1987년 10월 새로운 헌법에는 경제민주화 조항이 삽입된다.
노 대표, 경제 민주화도 좋고 다 좋아. 응? 근데 지금 이 노조 파업이 민주라 할 수 있나? 폭력적인 사태가 나고 말이지.
폭력적 사태까지 옹호하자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정부가 단호한 행동을 보일 수 있도록 집권당의 대표이고 유력한 대선 후보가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이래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 밑에 사람이 눈치나 보고 말이지.
각하.
내 생각 같아서는 내가 나서서 뭐 조치를 하고 싶지만은 그러면 노 대표 쪽에서 싫어할 거 아니야.
각하. 그거는 생각을 조금만 바꾸어 보십시오.
생각을 바꾸라니.
노사분규가 이래 극성스러운 것도 그간 우리나라의 분배 구조가 민주적이지 않아서 아닙니까? 민주주의 국가에서 공권력 동원이 근본적 해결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언제부터 당신이 그런 민주주의 신봉자였나?
각하, 아이고. <laughs> 아이고, 저는 말입니다. 민주주의 시대를 열어가 그간 각하가 못 해낸 복지 분배를 근간으로 하는 경제정책을 한번 펼쳐보고 싶습니다.
노 대표!
자, 지금 우리 경제 아주 좋습니다. 이 좋은 경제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그럴 수 있도록 이 각하가 저를 믿고 지원을 해 주십시오.
사실 생각해보면 말입니다. 나라가 이렇게 벌집 쑤셔놓은 것처럼 시끄러웠지만 그러나 경제는 좋았습니다. 저달러, 저유가, 저금리, 삼저가 탄탄하게 바탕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때는 모두 그래도 경제는 좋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을 뿐 삼저 이후 과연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는 놓치고 있었습니다.